부산 강서구에 있는 동물보호센터를 찾았습니다. 200여 마리의 개와 고양이가 취재진을 맞이합니다. 잠시 주인을 놓쳤거나 버려진 동물들입니다. 사지 말고 입양하자. 낯선 문구의 안내문이 가장 먼저 눈에 띕니다. 취재진을 보자 반가워하는 동물도 있고 겁에 질려 떨거나 몸을 숨기거나 상처를 입은 녀석들도 있습니다. 이곳 동물보호센터에 들어오면 열흘간의 공고를 거쳐 주인을 찾게 됩니다.
유기동물이 들어왔을 때 다시 주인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는 저희 수치가 5% 이내로 저희들은 측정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열흘 동안 주인을 찾지 못하면 나머지는 합법적으로 안락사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동물보호센터에선 가급적 공고기간을 넘기더라도 최대한 보호하고 새 가족을 찾아주려 합니다. 오늘 3명의 봉사자가 보호소를 찾았습니다. 능숙하게 케이지를 청소하고 배변판도 정리합니다.
애들이 진짜 사람을 다들 좋아하는데 이렇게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사람을 다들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버려질 애들은 아니었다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에 왔을 땐 좀 다들 입양 가고 없었으면 좋겠어요.
해운대구 송정동에 있는 또 다른 동물보호센터입니다. 이곳엔 동물병원도 함께 있습니다. 6살쯤 된 이 강아지는 지난해 10월에 버려져 이곳에 온 경우입니다. 입양을 위한 열흘간의 공고기간이 지났지만 센터 측에선 차마 안락사를 시키지 못했습니다. 버려진 지 석 달여, 그만큼 입양 과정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런 애들을 왜 버릴까, 왜 그랬을까 했는데 오히려 최근에는 치료하기가 힘들고 아파서 믹스견이라서 아무도 키우기를 꺼려하는 그런 애들 위주로 유기동물이 대부분 발생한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특히 부산은 그렇습니다.
지난해 부산에서 발생한 유기동물은 모두 6,089마리, 매일 17마리가 버려지는 셈입니다. 이 가운데 11%인 662마리가 원래 주인을 찾았습니다. 새 보호자를 찾아가는 입양의 경우도 있는데 이는 전체의 22%입니다. 나머지 58%는 보호센터에서 숨졌고 3%인 178마리는 안락사했습니다.
1순위가 전염성이나 위험한 질환이 있는 개체, 두 번째는 분양이 되었더라도 치료가 많이 필요한 개체, 3순위가 사람이나 동물을 공격하는 개체, 마지막 후순위가 그 수용 능력이 떨어지거나 분양이 잘 안 된다고 판단되는 개체인데 안타깝게도 안락사가 대부분 후순위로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호자분들의 책임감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별 크게 준비 없이 그냥 이쁘다는 이유만으로 강아지를 키웠다가 여러 가지 여건상 자기가 기대했던 상황하고 달라지면 내가 더 이상 어떻게 못하겠네 라고 된다면 그냥 몰래 이렇게 버리게 되는.
버려진 유기동물들이 새 주인을 찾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반려동물들은 지인으로부터 또는 펫샵으로부터 입양되고 동물보호센터나 민간 동물보호시설 등으로부터 유기동물을 입양하는 경우는 8.8%에 불과합니다. 유기동물은 질병이 있거나 이상행동을 할 것이라는 편견 때문인데, 그래서 부산시는 유기동물의 입양을 장려하기 위해 지원책까지 내놨습니다.
우리 시는 유기동물 입양 활성화를 위해서 입양을 목적으로 동물 등록을 하시 최대 25만 원의 범위 내에서 60%인 15만 원을 지원하고 있고요. 또 올해부터는 특히 저희들이 마리당 펫보험 15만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올해 부산시 관련 예산은 4,080만 원, 유기동물 272마리에만 지원이 가능한데 펫보험비 지원까지 하려면 실제 지원 대상 유기동물은 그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이게 근본적인 대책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동물을 키우는 분들은 의무적으로 동물 등록을 해야 하고요. 이 동물 등록이 생산이나 판매업에서도 등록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특히 칩을 심는 걸 의무화해서 버려지더라도 주인을 추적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부산은 지난 2009년부터 반려동물 등록 제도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태어난 지 2달 이상 된 반려동물들을 지자체에 등록하도록 한 것입니다.
등록을 하면 우리 사람 태어나면은 그 출생 신고를 하듯이 그렇게 해서 주민등록번호를 받아서 평생 관리를 한다. 건강적인 부분, 생애 주기별 어떤 관리적인 측면에서도 등록제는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산에 등록된 반려동물은 모두 20만 마리. 하지만 실제 반려동물 숫자는 이보다 2배인 40만 마리가 넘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등록하지 않으면 과태료 부과 대상이지만 실제 과태료를 부과한 경우는 그동안 단 한 건도 없었고, 반려동물이 죽거나 보호자가 이사를 가는 등의 이유로 동물의 정보가 바뀌어도 보호자가 이를 신고하는 경우도 거의 없었습니다. 버려지는 반려동물을 막기 위한 효과적인 제도를 마련해두고도 있으나 마나한 제도로 전락한 셈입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키우다 무심히 버려지는 반려동물. 부산에서만 버려진 반려동물 10마리 중 6마리가 죽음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